안녕하세요. 지금은 여덟 시 십칠 분. 자, 오늘 이렇게 새롭게 작업한 가림막. 여기다 나중에 뭐 멋있게 또 식물 같은 거 또 올라가는 덩굴과 식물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전기를 이렇게 등을 달았어요. 등을 달아서 근데 여기에 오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여과장치가 왔는데 여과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번 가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엘이디 등 육십 와트짜리 집적등, 이 현관등인데 직부등이라고 해요. 직부등. 직부등을 이렇게 딱 설치해 가지고 스위치는 없고 하나 뺐다 꼈다 하면서 음, 컨트롤 합니다. 어, 저녁에 또 이렇게 불을 켜고 보니까 아주 운치가 있네요. 네. 지금 이 공간은 네 평 정도? 네 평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클 수가 있는 공간인데, 제가 웅덩이 판 공간은 한, 예, 네 평이 조금 안 돼요. 한 세 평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가장자리에 이 뚝, 제방이라고 해야 되나? 요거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오늘 식물을 심었습니다. 꽃이랑, 이거 꽃은 아주 물이 축축하게 젖어 있어 가지고 아주 지금 싱싱하게 잘 지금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미꾸라지들이 그냥 아주 꿈틀꿈틀 대는 게 아주 여기저기서 보입니다. 네, 현재까지는 뭐 이렇게 죽어서 뭐 떠 있거나 뭐 이렇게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런 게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지금 잘 자리 잡고 지금 상태가 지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잠깐 또 저녁에 이렇게 와서 전기하고 이 콘센트, 네, 여기서 뭐 이거 콘센트를 켜고 끌 일이 얼마큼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여과기를 사왔으니까 한번 여과 시설을 해보고 안 되면은 저 여과기는 수영장에서 그냥 쓰는 걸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곳에도 이제 전기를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요거 등을 달 때는 여기 양철판인데 혹시 몰라 비가 오면 또 물이 고일까봐 여기다 요걸 좀 대줬어요. 이렇게 양철판을. 네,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양철판 보이시죠? 네, 비가 와도 까딱 없습니다. 네, 엘이디라서 또 이렇게 밝고 환하고 좋네요.
자, 자, 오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뭐 일주일 만에 배달이 되어서 온 것 같아요. 가격이 얼마였더라? 만 오천 얼마였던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수중 펌프라고 하는데, 물을 이쪽에서 빨아당기고 이쪽으로 또 이제 넘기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설치해 가지고 물을 땡겨 와 가지고 여기다 여과기 큰 통을 설치하면은 여과기 안으로 들어가서 여과기 통해서 꼭지로 여과된 상태로 또 이렇게 배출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십이 볼트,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연결하는 아답터하고 같이 샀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만들려면 통이 필요한데 아직 통이 없어서 아직 시행은 못하고 있고, 통을 만들면은 여기서 구해오면은 이제 그걸 해, 그 안에다가 뭐 그냥 필터 있잖아요. 그냥 뭐 스폰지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거름지 막 이런 거, 이불, 솜 그런 거 다 구겨 넣어 가지고 그냥 물을 걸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장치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물을 다시 깨끗하게 여과시켜 가지고 쓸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필터는 또 다시 빨아, 빨든지 뭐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이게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면은 뭐 수영장 같은 경우는 뭐 계속적으로 또 사용할 수가 있는 어떤 상태가 되는 거겠죠. 물이 계속 걸러지니까. 네, 한번 그거를 해보기 위해서 여과기를 한번 사봤습니다. 네, 알리익스, 우리나라 같았으면 이거 꽤 몇, 훨씬 한 세네 배 정도 비싸요. 네, 알리익스프레스로 사가지고 싼 가격에, 대신 이제 배송 날짜가 조금 시간이 기다렸죠. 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에 이렇게 와가지고 또 전기 바깥에 직부등 설치하고 또 배선을 연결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뺐다 꼈다 하면서 바깥에 이제 불이 꺼지는 겁니다. 나중에는 거기서 뭐 스위치 똑딱이를 만드든지 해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또 이렇게 저는 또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뭐 날마다 제가 이제 일들을 많이 해서 요즘에 정말 <laughs> 영상 너무 많이 올리죠. <laughs> 네, 너무 욕하지 마시고 뭐 그때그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제 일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해서 이런 일을 했다라는 게 나중에 기록적으로 남아있는 게 남기려고 하는 목적도 있고, 뭐 이걸 통해서 뭐 사실 뭐 구독을 해가지고 뭐 유튜브 수익을 올리고 이런 목표도 뭐 완전히 없진 않지만, 근데 지금으로서는 뭐 그게 뭐 의미가 있을까 저한테. <laughs> 예, 의미가 없고 그냥 제가 좋아서 이것을 하는 겁니다. 그냥 저는. 예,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데 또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 또 즐겁잖아요. 예. 혼자서 맨날 뭐 이렇게 연주 잘하고 뭐 북치고 장구치고 놀면 뭐합니까? 이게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지고 그, 해야지 그 기쁨이 배가 되는 것처럼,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편안한 저녁 되시고 더 푹 더 잠도 꿀잠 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